우리 무슨 클럽 가지?
립 하나 넣고 이제는 클럽 갈 나이는 아니지.
어때? 왜? 무슨 클럽이든 가면 되는 거지.
이걸 보셔야 돼요.
삼겹살집 가야 돼. 보여줘.
아, 오, 뒤집어서 놔야 돼.
뒤집어서 꼭 놔둬. 이태리, 아유.
구스도 그냥 구스가 아니라 헝가리 구스, 헝가리 구스.
아, 헝가리.
<laughs> 이태리래요, 진짜.
<laughs> 야, 나 어떡하면 좋아. 나 세 개만 되면 맨날 프랑스.
이제 아니, 이거 국기도 못 알아봐.
맨날. 나 프랑스라 그래도 세 개 돼 있는 거 다 헷갈려.
<laughs> 헝가리, 헝가리.
예. 헝가리 구스. 예쁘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채워가지고 살짝 이렇게 뿌띠카라처럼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것도 이쁘지? 어머, 그건 하지 마요. 너무 어려 보이네요.
어려워 보여. 너무 심하게 어려워요.
아, 그건 하지 마요.
지금 오늘 머리까지 묶어가지고 고등학생처럼 보이나?
벌칙이에요, 벌칙. 안 되네요. 고등학생? <laughs> 우리 무슨 클럽 가지?
<laughs> 여기다 카드 딱 넣고 립 하나 넣고 여기다가 넣고 우리 무슨 아유 이제는 클럽 갈 나이는 아니지.
W 마트 가야지. <laughs> W 마트 클럽. 어때? 왜? 무슨 클럽이든 가면 되는 거지.
나이트?
나 헬스클럽 갈 거야.
카바레?
나 헬스클럽 갈 거야.
<laughs>
이거 들고. 무슨 소리예요? 헬스클럽 갈 거예요.
이거 그리고 마일드 로즈 컬러는 약간 장미, 빵 장미 컬러.
이렇게.
이쁘다 이 컬러.
오지 마. 감독님 오지 마. 나 무서워.
아니에요. 이뻐 이뻐.
나한테 다가오지 마. 지금 괜찮다 괜찮다니까 립을 계속 더 바르고 있어요. 내가. <laughs> 난리 나겠어 지금. 입술 점점 커지겠어. <laughs> 이렇게 뭐 이렇게 포인트를 가방으로 준다든지 대박이죠. 여러분 이거 제가 뜯어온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이거 뜯어온 거 아닙니다. 가방이에요, 가방. <laughs> 예.